안녕하십니까. Azure AI 900 네 번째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33번. 네, 이런 거 나오면 먼저 <laughs> 한국어로 쭉 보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영어로 시험 치실 분들은 저처럼 한국어로 보고 다시 영어로 이렇게 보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영어에 익숙해지셔야 되고요. 처음에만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된 본을 보시고요. 다음부터는 영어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한국어로 돌리고요. Azure Machine Learning Designer를 이용하여 추론, inference죠. 그죠? 파이프라인을 게시합니다. 이 파이프라인을 사용하려고 하면 두 개의 매개 변수를 사용, 어떤 두 개의 매개 변수를 사용해야 됩니까? 자, 우리 뭐 쉬운 거죠, 그죠? Endpoint를 만들고 endpoint 즉 끝점이죠, 그죠? 끝점을 만들고 크게 연결할 수 있는 키 값들을 해야겠죠. 그래서 크게 보면은 authentication key와 last endpoint가 되면 되겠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다음, 네, 이것도 또 그거네요. 자, from Azure Machine Learning Designer에서 실시간 inference 파이프라인을 서비스로 제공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럼 뭘 해야 되겠습니까? 실시간 이제 서비스로 제공하려고 하면은 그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럴 때는 Azure Kubernetes 서비스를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Azure AKS를 이용해야 되는데 우리 실습 시간에는 Azure Container Instance를 잠깐 이용했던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요, 실제적으로 그냥 테스트용이고 실제로는 Azure Kubernetes 서비스를 이용해야 됩니다. 네. 자, 네, 이렇게 되고요. 문서를 한번 찾아볼까요? 복사해가지고, 자, 여기에다가 집어넣고요. 한번 해볼까요? 네, 보면, 이것도 KOKR로 바꾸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보면 여기에 되어 있죠. 실시간 endpoint는 Azure Kubernetes 서비스를 이용해야 된다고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네, 그런 내용들이 있네요. 근데 여기 자습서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우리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해서 서비스를 만들고요. 연결 다 했어요. 어차피 이건 뭐 evaluate 이건 안 쓰니까요. 연결해서 웹 서비스로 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사용해가지고 inference를 클러스터를 지정하고요. 근데 여기 보신 것처럼 Kubernetes 서비스를 할 수 있는데 네, 이렇게 해서 Kubernetes 서비스를 지정해야 되는데 꼭 그렇게 안 하고 Azure container instance를 이용한 적이 있어요. 근데 뭐라고 했냐면 팁이 있죠, 그죠? 실시간 endpoint 상자에서 compute 형식을 Azure instance를 선택하는 경우 ACI를 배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요, 테스트와 개발에만 사용되는지 내용되지 실제 서비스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제 그냥 테스트와 개발에서 우리도 테스트와 개발에서만 사용했잖아요. 그죠? 실제 외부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Azure Kubernetes 서비스를 이용해야 됩니다. 자, 이게 endpoint와 키 값을 이용해서 외부에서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까요? 자, 뭐냐면 주문의 숫자를 기반으로 해서 내가 배송 직원들을 오버타임들을 이제 얼마 어느 정도가 될지를 계산하는 거죠. 자, 이거는 뭐 regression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되겠네요. 자, regression 예가 되겠죠. 그다음 각 문장에 대하여 참이면 yes, no네요. 자, 볼까요? Azure Machine Learning Designer는 drag and drop으로 visual canvas를 제공해 주는데 그거는 build와 테스트를 Azure Machine Learning 모델들을 build하고 테스트하고 구축할 수 있는데 배포할 수 있는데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준다. Yes가 되겠습니다. Azure Machine Learning Designer는 이제 파이프라인 드래프트로서 여러분들의 시간 그런 작업들을 save 해준다. 네, 맞아요. 그 다음에 Azure Machine Learning Designer는 custom JavaScript, JavaScript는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JavaScript는 안 되고요. 뭐를 사용할 수 있냐면 R과 Python만 지원이 됩니다. JavaScript는 지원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도 뭐 클릭해 가지고 확인할 수 있겠죠? 복사해서 들어가서 다시 보면 뭐 우리 저번에 했었잖아요. 우리는 Python으로 주로 해가지고 보여드렸는데요. 여기는 안 나와 있나요? 네, 하여튼 내용들 읽어보시면은 그 내용들이 나와 있을 거예요. 자, 다음 질문. 자, 바로 넘어왔네요. 다음 세트가 있습니다. 주택가격 범주, 요거를 예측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자, 가계소득의 주택가격, 가계소득 요거와 요거는 뭐냐? 요거는 feature고 요거는 레이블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으니까 feature와 레이블로 되겠죠. 자, household income은 feature가 되겠고 house price category는 내가 알고 싶은 거니까 요거는 레이블이 되면 되겠죠. 네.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Azure Machine Learning Designer는 machine learning 모델을 만들어주는 건데, 자, 어떻게 만들어주냐면 adding connecting module, 자, Visual Canvas에서 모듈을 추가하고 연결해 주는 거. 이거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동으로 performing common data preparation task들을 해주는 거 아니에요. 내가 수동으로 다 했잖아요. 그죠? Data preparation, preprocess는요, 수동으로 다 해야 돼요. 자동으로 알고리즘을 선택하고 가장 정확한 모델들을 네, 요건 AutoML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모든 AutoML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AutoML에서는 accurate 모델을 만들어 줄 수 있지만 이건 완전히 그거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니고요. 자, Code First Notebook Experience는요. 이거는 code first가 아니죠. 그죠? 코드를 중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drag and drop으로 중점으로 비주얼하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아니고요. 1번 같은데, 아, 네, 맞네요. <laughs> 네, 뭐네요. 자, 요거 문서를 찾아보시면 좀 더 자세히 아실 수 있겠죠? 그 다음 또 yes or no 문제네요. 네, 자, 자동화된 AutoML은 제공해 주는 거예요. 뭐냐면 파이썬 스크립트를 training pipeline, 아, 네, 맞아요. 파이썬 스크립트 제공해 준다고 했죠. R과 파이썬 제공해 준다고 그랬죠. 자, AutoML은 제공해 주는데 programming experience를 에 대한 그거 없이, 요구 조건 없이 learning solution을 제공한다. 맞아요. AutoML이 그러려고 만들어져 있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자, AutoML은 visually connected dataset과 모듈을 서로 연결해 주는 거죠. 맞아요. 이것도 AutoML은 장점이 그런 거죠. 내가 그냥 dataset은 올려주고 feature만 정해주면, 아, feature에 레이블만 정해주면 걔가 알아서 알고리즘과 hyper parameter를 각각 집어넣죠. 아, 네, 맞네요. 자, 다 맞는 말 같아요. 자, 의학 연구 프로젝트는 사전 정의된 뇌출혈 유형으로 분류된 대규모의 익명화되어 있는 뇌스캔 <laughs> 이미지를 dataset으로 사용한다. 그죠? 사람이 이미지를 검토하기 전에 예, 이미지에서 다양한 뇌출혈 조기 유형을 감지할 수 있도록 기계학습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은 어디에 속하는가? 자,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이거는요, 두 개가 될 수도 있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런데 두 개가 될 수 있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잘, 이게 clustering 이야기도 비슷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죠? Anomaly detection 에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요, 네, 영어로 번역을 해볼게요. 한국어로 하니까는 더 어려우신 것 같아요. 자, large, 요런 단어 있잖아요. Anomaly dataset이라고 그래가지고 얘가 마치 그것처럼 보여요. 자, 뭐냐면 anomaly detection clustering 쪽에 있는 거로 보이지만 아니에요. 얘는요, predefined 돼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Predefined 돼 있는 데이터 타입들을 가지고 분류해내는 역할이잖아요. Categorize, 이건 classification이에요. 한번 볼까요? Classification이에요. 네. Classification이에요. 네. 그래서 걔가 트레이닝 해가지고 정말 이제 natural인가 아닌가를 판단해 주는 거 되겠죠. 그죠? Early detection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 사람들 엄청나게 많이 올려놨네요. 뭐, classification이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Definitely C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Clustering, 아, C인가? Classification인가요? 아, 네, classification이에요. 자, 다 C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예, 여기도 보니까 다 C라고 이야기하고요. 여기는 자기는 B라고 이야기한다는 clustering의 예라고 이야기하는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뭐다 뭐라 설명해 놨죠. 그래서 저는 classification이 좀 정확한 것 같아요. 저의 의견입니다. 이게 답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요. 굉장히 좀 애매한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제가 중간에 그 로봇입니까 할 때 그 체크 나오는 거 제가 잘 틀리거든요. 그래서 <laughs> 부끄러워가지고 이걸 중간에 <laughs> 끊었어요. 네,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모델 트레이닝을 시킬 때 왜 랜덤하게 row를 각각의 subset으로 쪼개느냐, 쪼개는 separate subset. 이거는요, 되게 좀, 아, 네, 한번 볼게요. 랜덤하게 쪼개느냐에 중심이 있느냐, 왜 쪼개느냐에 중심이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것 같은데요. 이런 문제들을, 저도 이런 문제를 본 적이 있는데요. 좀 애매했어요. 그때 봤을 때. 자, 뭐냐면 한국어로 한번 번역해 볼게요.
자, 모델을 트레이닝을 시킬 때 행을 무작위로 별도의 하위 집합으로 분열해야 되는 이유. 여기서는요, 무작위로라는 게 중요한 게 별도의 하위 집합으로 두 개를 쪼개잖아요. 그 쪼개는 이유는 뭐냐? 더 나은 정확도를 얻기 위해 모델을 두 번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러냐? 아니에요. 그죠? 더 나은 성능을 얻기 위해 여러 모델을 동시에 훈련시키기, 이것도 아니에요. 근데 모델을 사용되지 않는 데이터로 모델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네, 이게 제일 답이 되겠네요. 자, 그런데 이게 왜 좀 애매하냐면은 무작위에다가 이게 포인트를 두면 좀 애매한 말이 돼요. 왜 무작위로 하느냐? 이건 아니죠. 그죠? 무작위로 하는 이유는 뭐 데이터가 한쪽에 앞부분이 편향돼가 나올 수 있잖아요. 각각의 데이터들이 set이 여러 개 들어가 있어도 편향돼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작위로 섞는 이유고요. 여기에서는 분할해야 되는 이유들은요, training set과 뭐, test set를 구분해 주기 위해서 사실은 그런 거가 되겠죠. 자, Azure Machine Learning에서 기본 작업 영역. 아, 이거는요, 없어졌어요. Enterprise 작업 영역은 없어졌는데, 네. 20년 9월부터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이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Enterprise 영역, 요거는 넘어가고요. 시험 문제 나오면 이거 틀리세요. <laughs> 저도 몰라요. Enterprise 영역. 이거 이전에 없어졌, Azure 쪽에 없어졌기 때문에. 자, 다음 dataset을 이용하여 특정 고객의 소득 범위를 예측한, 소득 범위, income range를 예측하는 거. 이게 레이블이에요. 자, 어떤 기능을 이용, feature를 이용해야 될까요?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자, 보세요. 이게 영향을 미치나요? 아니죠. 종속 변수가 되지 못해요. 얘도 못해요. 하지만 age는 영향을 미칠 것 같죠. education level도 영향을 미칠 것 같죠. 그래서 age와 education level이 이렇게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그래서 age와 income range가 되겠죠. 답을 한번 볼까요? 네, 맞죠? 네. 자, income range에다가 미칠 수 있는 것들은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그러죠. 그죠? 네. Income과 이름이 설마 income과 관계가 있겠어요? 네. 자, 그래서 되겠더라. 자, 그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여러분들의 회사의 product 이미지를 프로세스를 하고요. 그 다음에 경쟁자의 product를 지금 구분해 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모델들을 사용해야 될까요? 자, 이거 트레이닝을 시켜야겠죠. 내 것과 그리고 경쟁자의 모델들을 따로따로 이렇게 트레이닝을 시켜야 custom vision이 되겠죠. Custom vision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아, 네. Custom vision 맞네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할까요?